국제 구호개발 NGO 월드비전이 온라인 기부런 2020 월드비전 글로벌 6K 포 워터 버추얼 런을 개최합니다. 버추얼 6K는 개발도상국 식수 위생 문제의 심각성에 관해 관심을 촉구하기 위한 글로벌 6K 포 워터 캠페인을 코로나19 상황에 맞춰 온라인 버전으로 확장한 캠페인입니다. 캠페인 참가자들은 각자의 집과 공원, 산책로 등 사회적 거리두기를 준수할 수 있는 공간에서 6km나 12km를 걷거나 달린 뒤 해시태그와 함께 본인의 SNS에 인증하면 됩니다. 월드비전 양호승 회장은 캠페인을 통해 각자의 자리에서 기부에 동참하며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해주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캠페인은 오는 10월 12일부터 일주일 동안 진행되며 모금된 기부금은 아프리카 지역의 식수 위생 사업과 코로나19 감염 예방 사업에 쓰일 예정입니다.